의원 여러분, 그리고 장기천 회장님, 그리고 해병 이사단에서 부사단장님까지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뜨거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복합 커뮤니티센터 공영주차장 조성 현황입니다. 센터와 공영주차장은 어, 사업기간은 십구 년 칠월부터 이십일 년 내년 십이월까지입니다. 사업비는 총 이백사십사억 원이 소요됩니다. 어, 복합 커뮤니티센터의 건물은 백구십구억 원이고 주차장 부지는 사십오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서 우리 군비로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지 면적은, 어, 총 천삼백십일 평이 되겠고요. 연면적은 이제 이천칠백십칠 평이 되니까 지상 육 층의 건물이면 우리 강화군청 건물보다도 훨씬 더 크다는 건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용에는 남산이 우리 도시재생센터와, 에, 인근에서 제일 큰, 어, 젊은 엄마들과 아기들이 함께 놀 수 있는, 어, 키즈카페, 어린이 실내 놀이터를, 아, 만들기로 했고요. 또 여성복지관과 또 장병 휴게실 등, 어, 여러 가지 우리 주민들의 문화 공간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그 복합 커뮤니티센터 건립에 따른 주차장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인근에, 어, 토지를 구입해서 공영 주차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 별다른 특별한, 어, 걱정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커뮤니티 센터 건립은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과 복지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